여기. 야구. 이거 같이 쓰는 거다. 편지야, 편지, 같이 쓰는 거야, 둘 다.
예.
어.
음,
편지는 나중에 읽고, 나중에, 엄마 여기.
음.
네가 읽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잠들면은 나중에 읽어.
읽어줘야지.
은솔이가 읽어줘야지.
아, 아니, 안 엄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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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엄마, 요거 뭐야, 요거? 아, 두 번째 선물.
어, 음, 어, 그래.
노예야? 내가 보려고. 엄마, 아빠 있나서 그거?
어.
빨리 두 번째 선물.
밥을 차려주셔서 감사.
이거는 둘 다 내가 만든 거야.
음,
응.
쿠폰을 뽑으세요.
쿠폰 뽑을까요?
어, 편지 이것도 나중에 읽고 편지 편지 나중에 폰 아무거나.
쿠폰을 뽑으세요. 쿠폰을 뽑으세요.
짠, 심부름 이래.
심부름 1회.
아빠 뽑아봐.
아빠 뽑아.
우리가 신부해야 돼. 우리가 신부해야 돼.
안아주기 3회.
안아주기 3회. 누가 누구를 안아주는 건데?
내가 아빠를.
누나가 나줘.
아, 그래? 음, 지금 하는 거야?
그럼 나는 엄마, 나는 엄마 신부 맨날.
나 엄마는 한소리 심부름.
음,
네, 엄마,
한 번,
엄마가 나한테 시키면 맨날 해야 돼.
음, 어, 설거지 좀 해.
두 번, 세 번.
설거지 설거지 말고는 없잖아.
상 좀 치워, 그러면.
누나 콩비누, 누나 비누, 나는 그냥 누나 비누 카네이션, 나는 이 카네이션.
어,
아, 이거 둘 다 내가 만든 거.
맞아. 가자.
한솔,
또 있어? 또 있어?
한솔이 가방에는 이-
사탕 초코이 사탕 초코이 하고 사진 찍으면 돼. 사탕 초코이 하고 사진
아, 그래? 어,
감사합니다.
찍으면 돼.
아유, 고맙습니다.
엄마 사진 찍고 그다음 아빠 사진 찍어야 돼.
어,
어,
끝났어? 이제, 이제 노래 안 해? 공연 안 해, 공연?
해 해.
응.
엄마 틀어줘야지.
아빠가 틀어라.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없잖아요.
있잖아요요.
아 그래? 없잖아요 아니야?
있잖아요요.
아유, 사탕 목걸이 이런 거 옛날에 많이 받았는데. 어,
어디서 찾아야 되나?
이거 누나가 만든 거야.
유튜브.
무슨 일이 생겼나요? 무슨 걱정 있나요?
음.
마음대로 안 되는 일 오늘 있었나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네.
힘내세요. 파이팅! 이제 사탕 먹자.